어, 오늘 말씀은 나의 앎이 죄가 될, 될 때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음, 찬양과 음악 이야기로 이야기를 시작해 봅니다. 저는 음악에 슬픈 사연이 많은 사람입니다. 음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노래를 잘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사회생활하는데 꽤 어려움을 겪은 편입니다. 네, 제가 어, 새길교회에 와서 가장 큰, 받은 큰 은혜 중 하나가 찬양이었습니다. 새길교회에 와서 성가대의 찬양을 처음 들었을 때 너무나 평화롭고 은혜로웠습니다. 지금까지도 그 은혜는, 어, 은혜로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일찍 와서 연습하시는 것을 들었는데 연습을 듣는 것도 너무나 은혜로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찬양에 빠져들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성가대 여러분에게 깊이 감사하고 있고 또 시간이 흐르면서 제가 찬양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 것이 좀 신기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쩌다 유튜브를 통해서 그레고리안 성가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깊은 은혜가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우반주이고 단선율이고 그런데 수사님의, 수사님들의 소리가 어우러져 가슴에 평화롭게 들어왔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리를 들으면서 저도 세상의 번잡에서 벗어나 하나님만을 생각하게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행위보다 찬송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순수함의 결-, 절정에 그레고리안 성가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그레고리안 성가에 몰입하다가 올해 초 어느 날 사순절 성가 모임을 알게 되었고 깊은 행복에 빠졌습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움과 평화로움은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중 하나인 예레미야애가 중에 그 성금요일을 위한 렉시오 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레고리오 성가 아카데미라고 하는 데서 만들었고 부른 노래입니다. 이 곡이 귀에 들어올 때 제게는 이 곡이 제가 세상에서 들어온 노래 중 가장 아름다운 노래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곡을 듣기 위해서 수십 년간 음악을 들으면서 방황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곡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거나 혹은 너무 깊이 알게 되면 은혜를 잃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너무 자주 듣는 것 혹은 너무 유심히 집중해서 듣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곡을 사모하는 마음이 깊어지고 직접 따라 부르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어렵사리 라틴어 가사를 찾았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라틴어 발음을 소리내보았고 뜻을 찾아보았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네 개의 소절 중 두 소절을 노래하는 수사를 따라서 소리를 내보았습니다. 당연히 어려웠습니다. 악보도 없고 반주도 없고 발음도 어려웠고 호흡이 유난히 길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본래 음치고요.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 해보겠다는 열망만 있었습니다. 어렵고 부담스러웠지만 작은 구절로 나누어 하나씩 반복해서 듣고 또 듣고 흉내내보았습니다. 꽤나 많이 집중해서 두 소절을 들은 것 같습니다. 라틴어 가사가 귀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기뻤습니다. 그 소리를 따라서 흉내내고 있는 스스로가 기특했습니다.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소리가 들리고 멜로디도 알았다 싶었을 때 문득 전, 전에 느껴졌던 몰입감, 하나님에 대한 몰입감이 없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신비감은 어디로 간 것일까? 아직도 좋은 소리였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이제는 괜찮은 찬송 중 하나로 변해버린 듯 했습니다. 과연 제가 열심히 연습해서 이 곡을 좀 알게 된 것이 화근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알 수 없는 평화와 은혜는 없어지고 잘 아는 것 같은 찬송 하나가 남았습니다. 목소리의 주인공이 하나님께 몰입하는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에 공감하고 심취하여 저도 모르게 하나님을 향하던 마음, 그 마음은 아마도 음과 가사를 쫓아갈 수 있다는 만족감으로 대치되어 버렸습니다. 소절을 작게 나누었습니다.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귀에 잘 안 들어오는 부분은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그렇게 작은 부분들이 들릴 때 기뻤습니다. 더 긴 것을 들었습니다. 아마도 두 소절이 꽤나 잘 들릴 때, 잘 들린다 싶을 때쯤 제가 변한 모양입니다. 다시 들어보았습니다. 신비로움과 은혜를 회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난 내가 아는 소리에 묶여 있었습니다. 들리니 들리는 것을 들었고 다음 부분을 알 것 같으니 다음을 예측했습니다. 그렇게 나는 내가 아는 것에 매여 있었습니다. 앎은 내 마음을 너무 많이 잡아먹, 잡아먹었습니다. 내 마음은 신비로움을 찾고 느낄 여유가 없었습니다. 앎은 매정했고 난 무기력했습니다. 애초 일부러 따라하지 않았던 나머지 두 소절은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했습니다. 혹시 거기도 하는 두려움 반, 아직은 이라는 기대감 반으로 귀를 열었습니다. 귀와 함께 마음을 열려고 애썼습니다. 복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따라 부르던 소절을 들을 때와는 다르게 아직 열려있는 듯 했습니다. 그럼에도 선율이 반복되는 것이 느껴졌고 그만큼 신비로움은 덜해졌습니다. 더구나 가사에서 간간히 알아듣는 것, 알아듣는 듯한 단어, 그러니까 첫 두 소절에서 반복되는 단어들이 들리기도 했습니다. 내 앎이, 나의 욕구가 거기까지 잡아먹은 듯 했습니다. 이 소절들도 아직 무너지지 않은, 않아서 다행이기는 하지만 앙상하게 뼈대만 남아서 곧 무너질 듯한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회복할 수 있을까요? 신비로움은 회복될 수 있을까요? 은혜가 다시 올 수 있을까요? 내가 알아듣는 듯한 언어, 내가 알아듣는 듯한 선율. 저는 아는 것의 종, 그것도 아주 조금 아는 것의 종이 되어 있었습니다. 앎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저에게 앎은 하나님의 맥락으로부터의 단절로 보입니다. 그렇게 잘려나간 부분을 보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맥락을 제거하고 남겨진 부분, 제가 알 수 있는 것만 남겨서 보는 것에 가깝습니다. 아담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담에게 앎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담은 선악과를 먹으며 알고자 했고 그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앎은 분리와 함께 왔습니다. 불행히도 분리 속에서 가장 먼저 알게 된 것은 자신의 수치였습니다. 수치를 알게 된 것, 수치를 알게 된 아담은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숨었습니다. 이렇게 앎과 분리 혹은 단절의 역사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을 통해 보던 많은 것, 하나님의 나라의 많은 것을 보지 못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가 새로 보게 된 것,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단절된 세상이었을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억이 있던 그는 유한으로 떨어진 자기의 모습을, 그 수치를 감당하기가 힘겨웠을 것 같습니다. 슬픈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아담의 앎은 곧 단절과 수치였고 이는 가인의 형제살인으로 이어집니다. 앎이 가져온 단절이 수치를, 그리고 나아가 분노를, 그리고 거짓과 살인을 가져왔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따라 부르고 싶었던 성가는 가사와 선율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노라, 노래하는 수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깊은 마음이 있고 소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가를 바치고자 애쓴 많은 노력이 있고 영원이 있고 염원이 있고 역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나아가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수사를 향한 큰 사랑이 있고 유구한 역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사랑은 태초부터 시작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 성가를 만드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수사를 통해서 아름답게 불려지기 위해서 제가 알 수 없는 아주 먼 시간으로부터 계속된 창조의 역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다 절단하였습니다. 그리고 곡의 형태 약간만을 남겨두고 그것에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은혜는 사라졌습니다. 애초부터 성가는 제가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깨달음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십시오. 깨달음의 순간 세상의 에너지가 제 몸으로 해일처럼 밀려드는 순간입니다. 제 몸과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저는 그 변화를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 몸은 바뀌어 버립니다. 세상의 작은 한 부분을 알 것 같습니다. 앎의 작은 조각이 손에 쥐어지는 듯합니다. 하나를 알았으니 다른 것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속도를 내어 조각을 모아갑니다. 이 속도감은 자신감을 더하고 어느덧 세상을 꽤나 알 것 같다는 세상 생각이 듭니다. 허망한 자신감이 몸을 에워쌉니다. 그 모습이 빛나는 듯하고 그 빛에 취해버립니다. 세상을 알 것 같은 자신감은 저를 지음의 단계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혹시 혼선을 피하, 피하기 위해 짧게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지음이라는 말을 통해 집을 짓거나 글을 짓거나 혹은 창작, 만듦 이런 의미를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세상의 한 구석점은 제 손으로 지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나아갑니다. 손에 쥔 암들이 저희 상상력을 일깨웁니다. 머릿속에 밑그림이 그려집니다. 이 조각을 여기에, 저 조각을 저기에, 연결은 이렇게. 섣부르고 엉성한 공사들이 제 머릿속에 분주하게 벌어집니다. 아직 갖지 못한 조각들은 필요할 때 또 만들어내면 될 것입니다. 짓는 것의 설레임은 저로 하여금 때때로는, 때로는 주도 면밀하게, 때로는 힘차게 나아가게 합니다. 하나님, 저는 그렇게 암과 상상과 구성을 통해서 제 세상을 짓습니다. 한 조각을 알 때의 에너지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의 강력한 에너지 속에 휩싸입니다. 제가 이제 제가 이 에너지 자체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그 세상의 주인이 됩니다. 당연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저는 아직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주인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습니다. 아마 저는 조율자 혹은 통제자 정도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그 정도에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실하고 성실한 지은자이고 조율자이고 통제자입니다. 사람들은 이 집의 뜻에 따라야 됩니다. 이 집의 아름다움과 유용함을 지지해야 합니다. 이 집을 빛나게 해야 됩니다. 자연도 이 집의 시간이 아름답게 흘러가도록 맞추어야 합니다. 그 집의 평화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집에 평화가 잠시 머무는 듯 할 때 제 안에서 세상의 에너지는 솟구치고 저는 충만해집니다. 저는 때때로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다고 찬송하기도 합니다. 그 은혜는 분명 집주인인 저를, 저만을 향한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 지성은, 저희 앎은 제가 세상을 잘라냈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희 깨달음이 칼질이었다는 것. 하나님의 세상, 무한의 세상을, 세상에서 일부를 도려내고 그 작은 조각을 손에 넣고 기뻐하고 있었다는 것. 저의 앎은 그 도려내어진 파편에 대한 앎이었다는 것. 그 파편이 제 손에 쥐어지고 그 형상이 선명한 듯 피부로 느껴질 때 그것에 심취하여 저는 또다시 또다시 칼질에 나섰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칼질이 영혼으로부터의 단절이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제가 한 짓이 무한을 토막내어 조각 하나를 떼어낸, 떼어낸 것입니다. 제 눈이 그 조각을 향할 때 그 눈에 가득 찬 확신으로, 만족으로 제가 영혼을 잃은 것을 몰랐습니다. 영혼에서 제가 잘려나간 것을 몰랐습니다. 그 조각과 함께 저희 몸도 유한의 세계로 내동댕이 쳐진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 저희 깨달음이 그렇게 저희 생명을 말려버렸습니다. 저는 유한의 세계, 사실은 생명이 없는 건조한 죽음의 세계에서 집을 짓고 흥겨워하고 있었습니다. 폐허가 된 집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고도 계속해서 말라버린 조각, 생명에서 잘라진 마른 가지 조각을 모으고 쌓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 암과 함께 잘려진 제 영혼이 이제 형제를 밀어냅니다. 제 손에 한 조각이 쥐어지니 이제 형제의 손에 있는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것이 아니어야 했습니다.
만일 아름다운 것이라면 그것은 제 것이어야 했습니다. 제 손 안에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을 손에 넣고자 합니다. 저는 형제를 속이고 몰아내고 버립니다. 제가 쌓아온 건조한 암들은 이제 형제를 속이는 교묘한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 유한의 세계에 던져진 저는, 저희 영혼은 충실하게 유한의 조각으로 살았어야 했습니다. 내동댕이 쳐진 저에게 남아있던 영혼에 대한 욕구, 저도 모르는 그 갈망은 그렇게 죽음의 욕망으로 변형되어 하나님 나라를 자르고 또 자릅니다. 그리고 결국 형제를 몰아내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clears throat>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앎은 제게 하염없는 슬픔입니다. 피할 수 없는 슬픔입니다. 저는 이 불행의 굴레, 불행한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유한한 저, 영혼에서 단절되어 세상에 내전, 내던져진 저는 불안합니다. 저희 존재가 불안합니다. 저희 내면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 불안은 깊고 섬세합니다. 벗어나고 싶습니다. 매 순간 벗어나고자 합니다. 그러나 저는 단절되었고 스스로 힘으로 벗어나야 합니다. 매 순간 보호하고 방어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알아야 합니다. 눈앞에 앎을 붙잡아야 합니다. 앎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앎은 모든 순간에 저를 지배합니다. 이것은 제가 현명하게 선택해내거나 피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 존재를 규정하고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저를 분리의 창살 안에 가둘 뿐입니다. 저는 이 분리에서, 이 유한에서, 이 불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긴 역사로부터 단절되었고 그 깊은 사랑으로부터 단절되었습니다. 저는 이 고통의 악순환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몸 조각조각 구석구석이 눈앞의 앎을 향하고 있고 그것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제 몸이, 제 마음이 이 굴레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저희 슬픔과 고통은 저를 기도로 이끕니다. 그러나 앎은 저희 기도에까지 침투해 있습니다. 하나님, 슬픔과 고통은 하나님, 제가 기도에 자신이 없을 때, 기도를 잘 모른다고 했을 때가 떠오릅니다.
잘 모르는 저는 기도가 하나님에 대한 내어 맡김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존하여 하나님과 사랑의 대화, 대화를 나누기를 갈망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르니까 원했고 갈망했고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 사랑의 기도가 꽤 충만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사랑의 충만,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졌던 어떤 세상의 지혜보다 탁월한 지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 분명하고 탁월한 지혜. 기도 중에 하나님의 지혜가 들릴 때 그 소리에 몰두했습니다. 제 귀에 잘 들리는 부분에 집중했습니다. 분명하게 들리는 부분을 받아 적은 것 같습니다. 이 기록은 곧 제게 딱 맞는 조각으로 다듬어진 듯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도려내고 그것을 제 손에 딱 들어오는 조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조각은 저희 유, 세상살이에 유용할 것입니다. 그렇게 전 하나님을 놓았습니다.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명분으로 그 아름다운 조각에 취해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으로부터 도려내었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중에서도 기도에 대한 지혜가 가장 좋았습니다. 기도를 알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지혜가 쌓이면서 자신감이 생기는, 생겼던 듯합니다. 그 자신감은 드디어 저희 기도를 제가 짓도록 이끕니다. 기도의 시작을, 시간을 작게 분할하여 나누고 해야 할 것들의 순서와 단계를 매기고 배치합니다. 이 지점에서 호흡을 가다듬고 여기부터는 분심을 내려놓으려고 한다. 이쯤에서 임재에 집중한다. 이런 분심에는 이렇게, 저런 잡념에는 저렇게 대응한다. 어떤 때는 회개가 필수이고 어떤 때는 감사 혹은 중보를 넣는다. 시간이 이만큼 흐르면 아마도 마음이 평안해질 것이다. 적어도 그 과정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오늘 아침 저희 기도도 지음, 지음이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나아졌을까요? 저는 제가 지은 집에 하나님이 오셔야 한다고 주장한 듯합니다. 저를 내어드려야 할 저희 기도가 하나님이 저희 집에 오셔야 한다는 주장으로 바뀐 듯합니다. 앎은 저희 기도마저 파고들었고 회동, 회복의 통로, 단절의 통, 단절, 단절, 회복의 통로, 단절을 극복하고 영원으로 향하, 향하는 통로이어야 할 기도마저 단절의 집으로, 단절의 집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단절, 기도 중에 일어난 미묘한 이 단절, 미묘하지만 사실은 분명한 이 단절, 생각해보니 이것이 제가 제 삶의 가장 심각한 단절이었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잘라 앎의 편린으로 편린을 건져내고 거기에 매혹된 자의 가련함, 그 매혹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놓은 자의 슬픔을 보아주십시오. 하나님, 제 머리로 기도를 구성하는 자의 가련함을 보아주십시오. 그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는 저의 앎으로 기도도 잃고 찬양도 잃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앎의 사슬로부터 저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앎은 저희 기도마저 파고들었고 회복의 통로 단절을 극복하고 영원으로 향하는 통로여야 할 기도마저 단절의 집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 단절, 기도 중에 일어난 이 미묘한 단절, 하나님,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 얻은 지혜와 지식, 그것에 감사해서 그, 그리고 몰입해서 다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저를 봅니다. 먼저 들은 소리, 그 지식, 지혜와 지식이 소중해서 저는 그것에 매이고 계속해서 주시는 다른 말씀들을, 다른 말씀들의 귀를 닫아버립니다. 제가, 제게 받은, 제가 받은 은혜와 관련된 말씀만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그렇게 저는 하나님을 저희 생각에 메어버리고 속박해 버립니다. 하나님은 매번 새로운 은혜를 주십니다. 새로운 지식과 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어제의 지식에 매여 있습니다. 내가 알았다고 혹은 가졌다고 생각해서 일어난 일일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 하고 계시는 말씀이 제 앞에서 거부되고 묻혀버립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모세의 후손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몰라보고 죽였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들의 앎이 방해가 되었을 것입니다. 저도 학교에 있으면서 너무 오랫동안 한 가지만을 공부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떠날 때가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유대인들에게 잡혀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을 어떤 뜻으로 어떤 의도로 하신 말씀이실까요? 여기서 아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저는 영원을 알 수 있을까요? 유한이 무한을 알 수 있을까요? 이 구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앎이 제게는 사랑으로 해석됩니다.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알기 위해서는 끝없이 끝없이 영원을 향해야 합니다. 이것은 저에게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제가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것을 잘 아십니다. 그것을 아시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하는 마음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위의 말씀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편이 좋을 듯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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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을 가지고 좀 더 내려가 보면 앎은 사랑의 부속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나의 앎이라거나 혹은 내가 안다거나 라는 것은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 속에 함께하는 앎이 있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나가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에게 성, 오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자매 형제들을 사랑한다면 자매 형제와의 사랑 속에서 함께하는 앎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으로 함께하는 앎을 소망해 봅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에 대해서 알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저 기도하게 하십시오. 제가 사랑에 대해서 알지 않게 하십시오. 그저 저를 사랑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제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하지 마시고 그를 사랑하게 하십시오. 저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랑하게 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